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8장 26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 한 주간의 시작을 말씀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기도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매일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며 삶 가운데 말씀을 의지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 하루하루 살아가며 하나님과 멀어져 세상에 빠져 살아가는 순간이 있다면 깨닫게 하셔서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한 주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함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의 손과 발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여 각자의 소망들만을 간구하며 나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시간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감동케 하셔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의 제목으로 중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웃들을 먼저 바라보는 시각을 갖게 하시고 나보다 먼저 우리 남산교회 공동체를 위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힘들 때일수록 주위를 더 둘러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허락해 주시고 함께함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가며 만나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기 원합니다. 사람들을 만나는 모든 순간에 주님을 만나는 마음으로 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로 전하지 않더라도 우리의 행동과 삶을 통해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고 기도로 주님과 동행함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